안녕하세요.
김서연,
강주아입니다. 오늘은 알바생입니다.
그럼 시작!
알바 첫날인데 빨리 가야지.
빵집.
드디어 첫 손님이다. 아, 떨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니, 여긴 손님이었는데 인사도 안 해?
인사했는데.
손님 보고 말대꾸야? 됐고, 케이크 한 개 2분 안에 해줘.
네. 2분 뒤.
야, 2분 지났어. 나 간다.
저 손님, 가지 마세요.
나한테 2분이 중요한 거야. 갈 거라고.
가버림.
알바가 끝난 후.
아, 끝났다. 미용실 가야지.
미용실이 끝나고.
미용실 머리 하니까 전보다 예뻐졌다.
다음날 빵집.
손님이다. 어제랑 다르겠지?
분장하고 왔지. 키키키.
어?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. 에라 모르겠다. 안녕하세요.
그래. 뭐야, 나보다 이뻐졌잖아? 케이크 한 개 2분 안에 줘.
혹시 어제 오셨던 손님?
들켰다!
신고를 받고 왔다, 유안나.
너를 체포한다. 안 돼!
응? 누가 신고를 했지? 내가 신고했어. 앞으로 조심해. 사장님, 멋져요.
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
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
안녕.